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복음 15장 8절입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 뜻을 생각하면서 소리내어 먼저 읽어봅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그러면 이 말을 줄줄줄줄 외우려고 하면 안 된다, 그죠? 가급적 이미지화에는 꼭 그림만 있는 거 아닙니다. 그림, 뭐 암호 다 들어갑니다. 그럼 해봅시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열매하면 우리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포도죠, 그죠? 열매를 많이 맺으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영광. 모든 것 다 총동원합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나의 아버지께서, 내 아버지께서, my도 뺍시다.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you는 단수도 되고 복수도 되죠. 그죠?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것도 이미지화입니다. 이것도. 이것보다는 훨씬 간략화됐죠. 그죠? 그러면 이제 여러 번 보고 읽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자, 이래서 좀 되네 싶으면 이제 한글을 안 보고 읽어봅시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오, 좀 된다, 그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머릿속에서 떠올려 봅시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하면 머리가 좋아집니다. 머리도 좋아집니다. 치매도 안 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영어, 말씀 암송하기 쉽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영어를 가봅시다. 이 말은 영어 독해하고 약간 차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주 많이 차이가 나던데. 자, 봅시다. This is to my Father's glory that you bear much fruit, showing yourself to be my disciples. This is to my, 항상 주어 동사 찾는다, 그죠? 동사에 줄 긋고 전명구 가로치고 이렇게 해봅시다. 그리고 분사구문 요런데 그 앞에 관계대명사나 분사구문, 분사나 pp나 동 ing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줄을 쳐봅시다. This is to my Father's glory that you bear my fruit, showing yourself to be my disciples. 의미 단위로 자르는 겁니다. 의미 단위로 자르는 것은 1번 주어 동사 뒤에 그 다음에 전명구 가로치고 이 또 전치사 앞에 줄 꺼 가지고 알면 돼요. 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앞에 줄 긋고 to 부정사 앞에 to 앞에 줄 긋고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 앞에 줄 긋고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해봅시다. 그러면 독해는 어떻게 되냐면 이것은 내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이거를 위한 것 해가지고 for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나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대문자가 됐으니까 하나님이죠. 그죠? 때 돼가지고 컴마 컴마인데 이게 뭐냐면 즉 그것은 뭐냐 하면 이 말입니다. 아버지의 영광이 뭐냐면 요거 이 아버지의 영광이 뭐냐면 이건 동격입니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그리고 보여주는 것이다. 너 자신을. 여러 명이니까 yourself 하면 한 명이고 selves 하면 요건 여러 명, 너희가 돼, 복수가 된다는 거 알겠죠? 그죠? 너희가 나의 제자인 것을 보여주면서 보여주는 것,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그리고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 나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외웠던 거하고 조금 다르죠. 그죠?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좀 다르죠. 독해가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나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즉 그것이 뭐냐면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이때 fruit은 셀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much를 한 겁니다.
그것이고, 그런데 또 뭐냐면은 show, 너 자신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보여주냐면 나의 제자인 것을 너 자신이 나의 제자인 것을 보여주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다. 이렇게 나 예수님 믿고 구원됐다 이러면서 전도하는 걸 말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 말을 갖다가 아주 의역이 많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 영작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영작은 못, 이 말이 우리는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이 말은 뭡니까? 이거 가지고 영작해 봅시다. 이래 뭐 한다면 하면 우리는 if를 써야 되죠. 그죠? 그런데 저게 없으니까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는다 이걸로 해봅시다. 열매를 많이, 너희는 항상 주어 동사 잡아라 했죠. 그죠? 너희는 맺는다. 그죠? 맺는다. 주어 동사. 그 이제 나머지 목적어 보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열매를, 그죠? 열매를 많이 하면 이게 부사처럼 보이지만 많은 열매를 이렇게 묶었습니다. 여기서는 많은 열매를, 너희는 맺는다 많은 열매를, 이런 식으로 하면 너희는 you 맺는다 bear, 그죠? 곰도 되지만 요게 동사도 됩니다. bear, bore, borne. 그 다음에 많은 열매, much fruit. 이렇게 해갖고 이 정도로 우리가 영작을 할 수 있지. 이 말 가지고 우리는 결코 NIV에 써있는 요걸로 영작이 안 됩니다. 그러면 요거만 하면 섭섭하니까 또 이걸 볼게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그러면 주어 너희는 동사는 뭡니까? 되리라. 그죠? 될 것이다. 이거는 이형식 동사죠. 그죠? 나의 제자가, 너희는 하면 you will be my disciples. My disciples. 그죠? 나의 제자. 너희가 복수니까 disciples. You will be my disciples. 너희는 나의 제자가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영작하면 됩니다. 자꾸 주어 동사 잡는 것. 그럼 한 번 더 외워볼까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나의 제자가 되리라. 수고하셨습니다.